박수홍과 김다예가 혼인 이 주년 기념 서약서를 작성했다. 십사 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이티비 신상 출시 편스토랑에서는 강원도 횡성 나들이에 나선 박수홍, 김다예 부부의 모습이 그려졌다. 박수홍과 김다예는 혼인 이 주년을 기념해 초심으로 돌아가기 위한 서약서를 작성하기로 했다. 먼저 김다예는 조금이라도 아프거나 몸에 이상이 있으면 말해달라. 예전에 혈변 나왔을 때도 나한테 일주일 동안 얘기 안 하다가 한참 뒤에 얘기하고 이번에 망막 이상도 바로 얘기 안 해주지 않았냐며 서운함을 토로했다. 이어 왜 아프면 얘기를 안 하냐? 밤에 잠도 못 자고 힘든 일 생겨도 얘기 안 해주니까 그게 너무 마음이 아팠다 고 털어놨다. 이에 박수홍은 밤에 잘 때 깨워서 힘든 일 이야기해도 되냐고 물었고 김다예는 이야기해라. 나는 젊어서 괜찮다. 몇 깨알 같은 나이 공격으로 웃음을 안겼다. 또 김다예는 거의 싸우는 일은 없지만 티격태격할 때가 있는데 그때도 밤에는 한 침대에서 같이 자야 한다 고 말했다. 박수홍은 싸우고 내가 소파에서 자고 있으면 아내가 꼭 와서 얼른 들어가서 자자고 하면 다 풀린다며 행복한 웃음을 지었다. 이어 박수홍도 아내에게 바라는 내용을 밝혔다. 그는 일도 좋고 나를 위해 주는 것도 좋지만 일과 건강의 균형을 맞춰달라고 부탁했다. 김다예는 건강한 아이를 갖기 위한 관리를 하겠다고 약속했다. 또 박수홍은 이건 내가 스스로 지키고 싶은 약속인데 아침밥은 내가 꼭 해주겠다며 사랑꾼 면모를 뽐냈다. 이후 두 사람은 사이좋게 준비한 밥상을 마주 보고 앉아 맛있게 먹었다. 이를 지켜보던 이연복은 밥 먹는 모습만 봐도 행복이 넘친다. 오래된 부부들은 밥 먹으면 밥만 먹는다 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그러자 박수홍은 우리는 밥 먹으면서 얘기도 많이 하고 뽀뽀도 한다 고 자랑했다. 한편 박수홍과 김다예는 횡성 오일장을 찾았다. 시장 상인들은 두 사람을 반갑게 맞았다. 또 시장 한복판에서 올챙이국수를 먹는 두 사람을 향해 아기만 생기면 되겠다며 이세를 응원했다. 이에 박수홍은 최선 다하는데 아기가 쉽지 않다 고 말했고 상인들은 주실 거다. 걱정하지 마라 라며 힘을 줬다. 박수홍과 김다예는 안흥찐빵 체험관도 찾았다. 두 사람은 이십 년 동안 후원한 보육원 아이들에게 보내줄 찐빵을 직접 만들어 훈훈함을 전했다.